천간에 요 글이 있게 되면 살면서 주목받을 확률도 높아지고 성공의 가능성도 높아지고요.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위치, 그런 인생 이제 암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태어난 월별로 그 글씨가 다른데, 왜냐하면 태어난 월은 내가 살아가면서 느끼고 보게 되는 환경인데, 이 글이 있게 되면 그 환경에 필요한 능력을 향하고 있다, 수행할 인자가 있다, 그런 능력을 가졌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한 가지 빗대서 얘기를 해보자면, 영화도 대중성 있게 만들어야 돈도 많이 벌고요, 흥행을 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소수의 전문가가 인정하는 예술 영화는 그들만의 리그지 성공한 영화는 아니다 생각하거든요. 사주도 내가 어떤 월에 태어나서 어떤 글자를 천간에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서 그 환경이 원하는 그 능력을 타고났구나 보기 때문에 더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겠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살펴볼 텐데, 혹시 자기 사주를 모르시는 분들은 만세력 앱이나 아니면 사이트 들어가셔서 생년월일시 치시면 월지 요 자리에 어떤 글이 있는지 한번 보시고 설명을 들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먼저 오월, 미월 한번 살펴볼 텐데, 월지자리 미월 같은 경우에는 상관없습니다. 그냥 이제 바로 들으시면 되고, 여기 오월 같으시면 오월 하지 후, 그러니까 하지 후에 태어나신 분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하지 같으면 양력으로 유월 이십일일입니다. 그 후에 태어나신 분들 해당이 되십니다. 요때 태어나신 분들은 천간에 정화가 있게 되면 오미월생들 일단은 성공할 확률이 높은 글자를 타고났다, 이렇게 보시고, 신유월생들, 신월생은 신이면 그대로 적용이 되고, 유월생은 추분 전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해당이 되십니다. 올해 추분은 양력으로 구월 이십이일이던데 본인의 태어나신 연도 보시면 그 만세력에 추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구월 이십이일 플러스 마이너스 하루, 길어봤자 이틀 정도밖에 차이 안 납니다. 요때 태어나신 분들은 천간에 경금이 있으면 일단은 성공할 확률이 더 높겠다. 환경에서 원하는 능력을, 인자를 가지고 태어났으니 성공할 확률이 조금 더 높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술월은 그냥 그대로 적용시키면 되시고, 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추분 후, 올해 같은 경우에는 구월 이십이일에서 십일월 칠일 입동인데 대략 양력으로 요 날짜쯤 거의 다 맞아떨어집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뭐 하루 정도 해서 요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 해당이 되시는데, 천간에 신금이 있다 그러면 성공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 다음에 해자월생들은 천간 임수가 있으면 내가 성공할 확률이 더 높겠다 보는데, 해월이면 적용이 바로 됩니다. 자월이면 동지 전에 태어나신 분들 해당이 되시는데, 올해 동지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이십일일 양력으로 이때가 동지입니다. 그 전에 태어나신 분들 요 해당 사항이 되십니다. 환경에서 원하는 글을 내가 타고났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오월부터 자월, 요 하지 후부터 동지 전 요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 올해 기준 양력으로 보면 유월 이십일일에서 십이월 이십일일 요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 설명을 드렸고, 동지 후부터 유월 이십일일 하지 저는 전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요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은 혹시 못 보신 분들 영상 보시면 됩니다. 오미, 이제 신유, 유술, 해자. 성공의 글자가 정화, 경금, 신금, 임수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 당령이란 글자입니다. 당령이란 글자는 요때 시절에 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신유월에 태어나셨으면 경금이 대장, 이런 식으로 가장 필요한 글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 사주에 당령이란 글자가 있으면 능력을 부여했지만 대신에 책임져야 되는 그런 인생도 같이 부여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